안녕하세요. 집프로TV에 100% 만족을 드리는 100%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앉아있는 여기는 펜션 아니고요. 집 안에 있는 바로 테라스입니다.
오, 펜션이 아니고 카페도 아니고.
네네. 바로 테라스, 집 앞에 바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요 파라솔이 또 좋아 보이네요.
굉장히 고급지게 시작을 해볼까요?
네.
네네. 오늘의 현장은 지하철 역곡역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신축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라고 해서 뭐 20층에 막 10동 있고 이런 대단지는 아니지만 저희는 또 여기 소규모의 몇 동 몇 동 이렇게 한 동 두 동 있는 아파트 하잖아요. 구조는 대단지 아파트하고 동일하고요. 단지가 작아도 아파트 등기입니다. 총 9층에 상가 포함 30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주차장 역시 100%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역곡 남부시장이 도보 2분 거리에 있습니다.
장보기 너무 좋겠네요.
완전 따따봉입니다요. 그리고 CGV, 대형 병원, 학교 모든 인프라들이 다 되어 있으니까 주변 상권은 뭐 너무 좋습니다. 자, 강프로님, 이렇게 좋은 테라스 한번 쫙 비춰주세요.
그래 볼까요?
네.
와, 오, 제가 뒤로 갈수록 더 넓어 보여요.
넓죠? 자, 이렇게 좋은 테라스를 가진 오늘의 집 실내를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이고요. 전실 사이즈 요 정도 널찍하죠?
엄청 크네요.
네, 요 정도면 성인 3, 4분 정도 넉넉히 동시에 신발 갈아 신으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 나오시고요. 굉장히 깔끔하고 모던하게 지금 시작되고 있어요, 입구부터.
그쵸?
여기는 이제 깔끔하게 문양이 살짝 들어간 타일로 되어 있고 네이비 톤으로 해서 큼직하게 신발장이 잘 짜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골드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허리 시공 예쁘게 잘 들어가 있고 이렇게 무드등 예쁘게 되어 있으면서 안에가 또 거울로 이렇게 반사가 돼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 차키나 마스크 뭐 이런 것들 놓으시기 아주 좋겠죠.
네.
그 밑에 이제 띄움 시공 되어 있고 등도 예쁘게 들어가 있으니까 자주 신는 신발들 여기다 놓으시면 되겠고요. 뒤편에 일괄소등 버튼 있습니다.
네.
여기에 나가시고 들어오실 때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어요. 그 옆편에 이렇게 모양 예쁘게 들어가 있는 3중 슬라이딩 도어 되어 있거든요.
네.
열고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네.
이렇게 바닥부터 보여주시면 헤링본 스타일, 우리 강프로님이 좋아하시는 스타일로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헤링본 스타일.
헤링본 스타일, <laughs> 요거 맨날 하시더라고요.
아, 맨날 해야죠.
<laughs> 네, 요거 헤링본 스타일로 되어 있는 바닥 되어 있고요.
네.
바로 여기 중문 들어오시자마자부터 예쁘게 파벽돌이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간접등 쏴주고 있죠, 또 저희가 좋아하는.
오. 아, 또 쏴주고 있네요.
네, 네이비로 또 wainscoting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네.
제가 보이는 방향부터 해갖고 메인 욕실, 3번 방, 주방, 그리고 거실, 안방 2번 방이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저기 뒤편이 바로 저희가 아까 인사드린 테라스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가까운 여기 3번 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3번 방 들어와 보세요. 바닥부터 보여주시면 어두운 컬러를 사용하신 강화마루 시공되어 있어요. 원래 이렇게 바닥을 어두운 컬러 잘 사용 안 합니다.
맞아요.
집이 이렇게 더 작아 보이기 때문에.
그쵸, 그쵸.
또 오늘의 집은 다들 크기 때문에 자신감을 표현하는 거예요. 이거. 오늘의 집 거실 보시면 깜짝 놀라십니다.
그렇죠. 깜짝 놀라죠.
넓으셔서 아주 좋아요.
맞아요.
그래서 일단은 전체적으로 3번 방 사이즈 괜찮게 나왔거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사이즈를 한번 재보고 시작할게요.
네.
2950 나오고요.
네.
2550 나옵니다.
3번 방으로는, 그쵸.
제격이죠. 네네, 이쪽으로 좀 길거든요.
네.
슈퍼싱글 사이즈 침대 놓으시고 필요한 책상이나 뭐 옷장 조그마한 거, 그리고 화장대까지 들어가실 수 있는 사이즈이고요. 그리고 이제 3번 방 같은 경우는 뒤편에 다용도실이 있어요.
네.
그래서 다용도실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용도실 넘어오시면 다 전체 탄소 코팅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나비엔 1등급으로 보일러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길이감 요 정도면 뭐 넓어요.
맞아요.
네, 여기가 지금 짐들은 상관하지 마시고 창도 잘 나와 있으니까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여기에 보시면 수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워시타워 하셔가지고 건조기 세탁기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워시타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넓어서.
아니요.
그럼요. 또 있으니까. 그럼 뭐죠?
아니요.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빨래를.
<laughs> 아, 그 자연 건조.
그렇죠.
아, 네. 여기로 이제 넘어가 보시면 이제 저희 메인 욕실이에요.
네.
메인 욕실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깔끔한 마블링 살짝 들어간 그레이톤 무광으로 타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이즈 요 정도면 뭐 메인 욕실에 큼직하죠.
그쵸.
그래서 여기 이제 저희가 좋아하는 파티션 물튀김 방지 또 되겠고요. 네, 또 컬러가 살짝 돼 있어서 이런 것도 뿌옇게 보이는 거 좀 덜 방지됩니다.
그쵸. 네.
그러니까 그냥 투명하면 물때 끼는 거 잘 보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블랙 컬러가 돼 있어가지고 아주 좋고, 위에 해바라기 수전에 일체형으로 블랙으로 무광으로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나서 이쪽으로 가시면 세면대, 변기, 선반, 수납장에 거울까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메인 욕실 다 보셨고요. 나가셔서 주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바로 옆에 이렇게 넘어가시면 주방입니다.
오.
주방도 어떻게 괜찮으신가요?
주방 괜찮네요.
네, 괜찮죠? 주방 여기에 보시면 냉장고 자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근데 냉장고가 한 자리밖에 없네요.
아, 이쪽으로 또 길게 빠졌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두 칸도 또 넉넉히 들어가는 사이즈죠.
네. 그렇죠.
여기에 또 코드 나와 있잖아요. 네, 여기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맞아요. 저는 이렇게 큰 집에 냉장고 한 대밖에 못 넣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네. 아유, 하지만 저희 집은 냉장고 또 한 대라는 점.
왜 갑자기?
<laughs> 냉장고 한 대 더 필요합니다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한 대 놓으시고 이렇게 기역자로 예쁘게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상부장 하부장 같은 그레이, 연그레이 컬러로 되어 있고 여기 이제 무광으로 또 골드인데 무광으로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환기창 빠져 있으니까 환기 문제 없겠고요. 싱크볼 널찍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드 그리고 3구 전기 레인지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단차가 살짝 있는 아일랜드 식탁도 큼지막한 걸로 이렇게 또 되어 있습니다. 낮은 의자 사용하시기에 무리 없겠습니다.
그쵸. 의자가 너무 높으면 힘들 수도 있어요.
네. 다리가 동동 뜨거든요. 그리고 여기 식탁등도 이렇게 그냥 예쁘게 샹들샹들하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오. 그렇죠.
그래서 요거 돼 있으면서 여기에 보셔도 원목으로 예쁘게 또 이렇게 뽑으셨어요.
그렇죠.
천장까지.
네.
너무 예쁘죠? 고급스럽고.
있어 보여요.
이렇게. 아우, 고급스럽고 있어 보이는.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시면 안방하고 2번 방이 있거든요.
네.
2번 방 먼저 가볼게요. 가시기 전에 이렇게 이쁜 공간이.
네. 좋다.
이쁘죠?
이거 괜찮네요.
괜찮죠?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파벽돌로 되어 있고 액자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또 간접등을 싹 넣으셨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수납장 하실 수 있게끔 수납도 되고요.
그러니까 보통 그쪽이 다 밋밋하잖아요.
그냥 벽이죠.
그쵸?
네, 근데 이렇게 신경을 쓰셨어요.
좋다.
예쁘죠? 여기에 딱히 뭐 딴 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예뻐갖고.
맞아요.
강프로님 좋아하는 가족 사진 꼭 걸어주시고요.
아니요, 저 개인 사진 걸을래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저 1인용 제 사진을 걸겠습니다.
1인, 어머, 자기 애가 그냥 따따봉이시네요.
그럼요. 그럼요.
네, 여기 쪽으로 넘어가셔서 2번 방 가볼게요.
네. 네, 2번 방 여기에요.
<laughs> 2번 방 바닥 보여주시면 똑같은 강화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벽지 같은 경우는 민트 색깔의 연 하늘색으로 예쁘게 시원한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등도 간접등으로 올라가 있는데 이렇게 네모난 걸로, 동그란 거 아니고요.
그러네요.
네모난 걸로 예쁘게 이렇게 뽕뽕 되어 있습니다.
네.
특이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네, 특이해요. 네.
2800 나오고요.
네.
2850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침대, 책상, 옷장 넉넉하게 다 들어가실 수 있는 사이즈니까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뒤에 창은 굉장히 또 크게 잘 빠져 있어요.
네.
환기도 걱정 없이 네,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으로 이제 넘어가셔서 안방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네.
안방 보여주시면 안방 바닥 같은 강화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안방 널찍합니다.
넓어요.
사이즈 괜찮죠?
3번 방하고 2번 방이 크기가 특출나지 않았어요, 사실.
네. 사실
네, 네. 안방이 좀 특출날라나?
안방하고 거실이 조금 특출난데요.
아, 그래요? 제 개인적으로는 주방도 조금 특출났는데?
안방 요 주방 너무 예뻤죠? 고급스럽게.
맞아요.
요 창 보시면 창이 이렇게 큽니다.
네.
시원하게 그냥 밖에 저희가 아까 보셨던 테라스에 저렇게 또 산들산들 바람 보이신 나무까지 흩날리고 있는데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으면서 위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또 시공되어 있어요.
음, 음. 아, 그렇지요.
그리고 등도 똑같이 예쁜 간접등으로 위에 이렇게 올라가시면 쪽쪽쪽쪽 이쁘게 네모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네.
3300 나오고요.
네.
3300 나옵니다.
정사각형이네요.
네네. 킹사이즈 침대 놓으시고 TV 놓으시고 그리고 11자짜리 장 짜으셔서 놓으셔도 돼요.
네.
그리고 나서 화장대도 놓으셔야 되지만 화장대는 놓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 뭔가 있나요?
네, 여기로 넘어가시면 이렇게 파여져 있는 동그라미 이렇게 너무 예쁘죠?
네. 아치형이네요.
아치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데를 넘어가시면 <laughs> 양아치 아니고 아치형으로 네, 넘어가시면 여기에 드레스룸이 되어 있어요.
양아치형이 아니라 그냥 아치형이죠? 네.
있기는.
아,
네, 사이즈가 근데 좀 넉넉하시진 않아서 이제 옷 같은 거 너무 많거나 하시면 장 11자짜리 충분하니까 방이 크니까요.
음, 그쵸.
놓으셔도 되고,
개조옷 같은 거 넣어도 되겠네요.
네, 여긴 충분히 지금 당장 입을 계절옷은 놓으셔도 돼요.
맞아요.
여기도 다 이렇게 장 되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반대편이 화장대로 파우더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그래서 여기에도 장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 화장하고 뭐 문제 없게 너무 예쁘겠죠?
문제 없죠.
네네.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시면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이라고 하기엔 좀 많이 큰데요.
네, 오늘도 안방 욕실인가요?
그럼요.
네, 안방 욕실로 이렇게 넘어와 보시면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메인 욕실보다는 조금 밝은 컬러의 무광으로 된 네, 타일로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똑같이 파티션 작은 걸로 좀 들어가 있어요. 안방이다 보니까.
그 정도여도 안 튀어요.
아, 안 튀죠, 안 튀죠.
그럼요.
너무 깔끔하게 딱 네, 되어 있고 무광으로 해가지고 일체형으로 해바라기 수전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쵸. 어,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선반에 세면대, 변기, 그리고 수납장에 거울까지 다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작지 않은 큼지막한 안방 욕실 보셨습니다. 이렇게 나오시면 바로 거실입니다.
거실 엄청 크네요.
거실이 어떠세요?
많이 커요.
많이 그냥 널찍하죠?
네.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네.
얼마나 여고 넓은가? 4610 나옵니다.
오, 굉장하네요.
굉장합니다. 원래 4m 뭐 넘으니까요 이랬는데요.
그죠?
거진 5m.
그렇죠.
네, 굉장히 넓고요. 요 정도 사이즈면 100인치 뭐 무리 없이 네, 충분히 보실 수 있는 넓이고요.
그쵸. 지금 있는 소파가 이게 엄청 큰 거예요.
진짜 큰 거고요.
네.
길기도 길지만 이것도 진짜 되게 넓은 거거든요.
맞아, 이거 거의 뭐 침대 수준인데.
와, 여기는 거의 저 앉아봐도 돼요?
네.
너무 좋은데? 쑥 들어가요. 오, 엄청 넓네요.
이게 소파 엄청 비싸겠다.
소파도 좋다, 여기는.
<laughs>
<laughs> 소파 너무 탐나는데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wainscoting 예쁘게 되어 있고 아트 월은 예쁘게 화이트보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천장에 보시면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요렇게 보시면 또 저희 실링팬 돌아가시는 거 보이세요?
아, 보이죠, 보이죠.
아, 시원합니다, 요거.
네.
그래서 이렇게 에어컨하고 또 같이 틀면 또 이게 기가 막히게 또 순환되거든요.
그쵸.
그리고 이게 또 웬만한 집에 실링팬 못 놔요. 이게 층고가 낮으면.
네, 맞아요.
실링팬 돌아가는 게 너무 좋네요.
네, 가까이 가지 마세요.
아, 너무 좋아서.
마이크에 바람 소리 들어가요.
<laughs> 아, 죄송해요. <laughs> 좋아서. 오늘 창호는 모두 예림도어를 또 사용하셨습니다.
네.
근데 또 창호가요, 센스 있게 블랙톤으로. 아, 너무 예쁘죠?
아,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블랙톤으로 해서 다 예림도어 좋은 걸로 사용하셨고, 뒤편이 바로 저희가 인사드렸던 바로 테라스죠.
아, 테라스 빨리 가고 싶어요.
네. 아, 너무 좋더라고요. 저기 앉아있고 싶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테라스 보셨고요. 넘어가요?
안 가요?
넘어가 볼까요? 네, 이렇게 테라스입니다.
오, 굉장합니다.
굉장하죠? 네, 데크도 다 되어 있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또 돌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죠.
네.
넘어가라. <laughs> 뭐야 이거. 요렇게 하실 수 있게끔 돌 되어 있고요.
어이가 없네.
나 어이가 없네. 맷돌 가져와.
한번 웃고 싶냐? <laughs>
<laughs> 멱살만은 잡지 말아주세요. 여기가 또 남향 테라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채광과 햇빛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 남향이에요?
네, 채소나 나무, 뭐 식물 같은 거 다 키우셔도 무럭무럭 다 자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식물들을 키우려면 물을 줘야 되잖아요.
네네. 네네.
테라스에 수도 나와 있습니다.
아, 기가 막히게 또 수도 빼줘 주셨고요.
그렇지요.
그리고 또 이렇게 조명도 이렇게 예쁘게 빼주셨고요.
맞아요.
여기도 조명 있잖아요.
그렇죠.
네, 다 빼주셨어요, 그냥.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에도 다 막아주셨으니까.
사생활 보호 확실하네요.
네네, 확실하게 다 막았어요. 여기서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현장 분양가는요, 기준층 4억 후반, 테라스는 5억 후반으로 시작됩니다. 실입주금은 기준층은 1억, 그리고 테라스는 2억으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부탁드리고요. 저 집프로TV의 100%는 다음에도 더 프로 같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집프로TV의 100%였습니다.
웃음 전도사하고 나왔는데 아직 안 웃었네요.
다음을 넘어가겠습니다. <laughs>